안녕하세요. 중소기업형 남북교역, 남북경협 전략의 홍재하입니다. 이번에는 북한의 무역 통제 및 관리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남한에서 무역회사를 설립하고 수출입하는 행위는 완전히 자유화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수출을 하기 위한 갑류무역업, 수입을 하기 위한 을류무역업 등으로 나뉘어져 있었죠. 그래서 갑류무역업을 주관하는 단체는 무역협회였고, 을류무역업을 주관하는 단체는 수입업협회이죠. 하지만 이런 구분은 지금 무의미해졌습니다. 이제는 무역회사를 설립하고 무역협회에 무역업 신고를 하고 고유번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해야 하는 것이 아니고 수출입 실적을 인정받기 위한 임의 절차이죠. 반면에 북한에서 무역을 하는 기관은 대외경제성 산하의 무역회사 및 이를 지원하는 지방무역지도국, 그리고 각 지방의 도무역관리국과 같이 제도적으로 사전에 보장된 조직이 있고, 또는 노동당이나 제이경제위원회와 같이 정치적 배려에 의해 오랜 기간 동안 무역업을 추진해 오면서 스스로 조직을 확대, 체계화해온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은 어떤 경우, 일반 기업체에서 하는 무역이 아니라 군이나 노동당이나 어, 국가보위부와 같은 정부기관에서 하는 것이죠. 이와 병행해서 기관이나 기업소 등이 무역회사를 설립할 경우 중앙무역기관에 신청한 후 영업허가를 받을 때 영업허가증에는 업종과 현물에 대한 지표, 그리고 영업기간 등이 명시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명시된다는 건 뭐예요? 그 한도 내를 벗어나기 어렵다는 거죠. 그럼 아니고, 그리고 매번 새로이 갱신하는 절차를 겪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내용은 그러니까 무역법에 명시되어 있으며 실제로 무역회사 설립 시에 이러한 형식 요건을 갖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무역업을 영위할 수 있는 수출입 허가권을 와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와크가 수출입 품목 및 수량까지 포함하는지 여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하지 않다는 것은 법규로도 잘 정해져 있지 않지만은 이것이 그것이 허가되지 않았을 때 또는 갱신되지 않았을 때 무엇 때문에 갱신되지 않았는지 여부를 명확하게 밝혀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와크는 항구적인 것은 아닙니다. 무역회사 자체도 실적이 부진하거나 문제가 발견되면 회사를 해산시킬 수 있듯이 와크 자체도 국가가 회수할 수 있는, 있습니다.
무역회사의 무역계획에는 여러가지 지표가 있겠으나 가장 중요한 것은 상부에 납부하게 될 외화의 규모이며, 이미 앞서 지적한 바와 같이 가끔 무역회사에서는 연초에 납부해야 할 외화의 규모가 사전적으로 할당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또 하부 조직이 갖고 있는 상급 무역회사의 경우 자체에 할당된 외화 목표액을 하부 조직에 재할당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즉, 연간 외화벌이액을 계획한 다음 이를 기반으로 상부에 납부할 금액을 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국영으로만 움직이던 북한의 무역회사에 새로운 회색지대가 나타났습니다. 자, 이, 이를 설명하여서 무역의 순서를 볼까요? 우선 중앙정부, 즉 당이나 군이나 내각에서 무역회사, 산하무역회사의 사업, 어, 무역사업권, 즉 와크를 부여합니다. 이 와크라는 게 뭐예요? 우리나라 남한으로 따지면은 어, 수출입 허가권이죠. 이미 남한에서는 이, 이게 없습니다. 그럼 이 와크를 받은 무역회사는 국내의 상품 공급선에 자본을 투자하거나 구매를 하게 되겠죠. 근데 이 무역회사가 돈이 없는 거예요. 정부기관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이 정부기관, 이 무역회사에서는 타기관이나 개인한테, 즉 돈주, 개인 자본가 돈주한테 자본 투자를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로 개인 사업가이면서 돈을 많이 가진 돈주와 국영무역기관의 결탁입니다. 북한의 경제가 악화되면서 중앙정부에서 예산은 내려오지 않습니다. 무역회에서 수출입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운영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국가나 상급기관에서는 무역회사에 대해 기본적으로 자력갱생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네가 알아서 먹고 살아. 하지만 수익금은 나한테 줘. 이제 그런 식이죠. 그래서 운영자금 제공하는 법이 없어요. 자체적으로 생존해야 되는 국영기업은 무역업 허가 와크, 허가증인 와크는 갖고 있지만 사업을 할 돈이 없습니다. 이때 자금은 있지만 와크가 없는 개인 자본가, 즉 돈주들의 자금이 합쳐서 수출입 무역을 하고 이를 적당히 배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또한 돈주는 개인, 개인 자본가는 해외 사업을 권력기관과 같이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국영기업은 외부 자금으로 실적을 올릴 수 있어 좋아서 이런 경우가 알게 모르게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무역회사가 자본을 마련했으면은 이 자본을 북한 내 상, 상품 공급선에다가 구매를 하고, 북한 내 공장이나 농장은 이 무역회사의 상품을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 무역회사는 해외 거래선에 이 상품을 수출을 하죠. 수출을 하고 해외 거래소는 이 상품을 에 대한 대금을 지불하는데, 북한과의 무역에서는 뭐예요? 은행이 부실하기 때문에 신용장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현금 아니면 현물로 지불을 하죠. 그러면 이제 무역회사는 이 돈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요? 일단은 투자자들, 타기관의 투자나 개인 자본가인 돈주에게와 수익금을 배분합니다. 분배합니다. 그리고서 일 년에 한 번 또는 두 번 이렇게 중앙 그 나머지 이렇게 연간 순수익의 일정 부분을 중앙정부인 당이나 군의 군 내각에 분배하는 이러한 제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역회사지만은 개인적인 무역회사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이처럼 북한의 무역제도는 여러 단계의 관리를, 관리와 통제를 거칩니다. 자, 그럼 그 관리와 통제의 단계를 한번 볼까요? 우선 무역업 등록입니다. 무역, 북한의 공식적인 무역제도에서 발견되는 중요한 특징은 다단계 통제 및 관리 시스템을 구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통제, 관리는 크게 다섯 단계로 나눌 수 있죠. 첫째, 무역회사의 설립을 위해서는 중앙무역지도기관에 회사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영업허가의 내용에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업종과 지표, 영업기간 등이 명시되죠. 따라서 북한의 무역회사는 영업활동의 업종이 사전적으로 정해졌을 뿐만 아니라 지표, 즉 금액이나 수량을 통해서 영업의 범위나 규모에 엄격한 제한을 받죠. 두 번째로는 무역회사별 지표 확정에 관한 것입니다. 어, 이 두 번째 통제는 무역계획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실행 단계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무역계획은 인민경제계획의 한 부분으로 다른 생산계획과 맞물려 있습니다. 무역계획에는 수출계획, 수입계획, 그리고 화물수송계획 등으로 구성되며 국가계획기관은 각 무역회사별 지표를 먼저 정합니다.
다음 세 번째는 무역계약서 감독에 관한 것입니다. 세 번째 통제는 무역계약의 작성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무역회사가 교역 상대방과 맺은 무역계약서는 중앙무역지도기관 혹은 무역회사 내의 법규 일꾼, 우리식으로 따지면 법률 전문가죠. 그러니까 변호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담당합니다. 이들의 역할은 정해진 절차와 방법에 따라서 해당 무역회사의 무역계약서가 제대로 작성되었는지 감시 감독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통제는 수출입 허가 절차에서 이루어집니다. 무역회사는 수출입에 대해 허가를 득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러한 수출입 허가는 중앙무역지도기관이 작성하여 해마다 공표하는 수출입 허가 목록에 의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남한식으로 따진다면 대외무역법에 의한 품목별 허가 절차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섯 번째 통제입니다. 다섯 번째 통제는 반출입 허가에 관한 것이죠. 수출입 허가를 받은 상품은 중앙무역지도기관의 반출, 반입 승인을 받아야 국경을 통관할 수 있습니다. 남한식으로 말하자면 통제된 통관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수출 제품에 대해서는 수출 허가증, 수출 면장, 수입 제품에 대해서는 수입 허가증, 수입 면장을 받는 것입니다. 이처럼 북한의 무역은 관리와 통제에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비효율적이며 관료적이죠. 그렇게 실제 무역에서 적용하기 어려운 절차들이 많아서 이러한 규정이나 법규들을 충실하게 이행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이러한 관료적인 절차, 복잡한 절차는 편법을 낳았고 그 편법을 통과하기 위한 관료들의 부패를 낳게 되었죠. 이러한 부조리가 수십 년에 걸쳐서 반복됨에 따라서 무역의 복잡한 절차를 뛰어넘을 수 있는 법을, 그러니까 법 자체를 뛰어넘을 수 있는 권력을 가진 기관들, 노동당이나 군부의 절대 다수가 무역회사들을 다, 어, 대부분 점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최상의 교역 파트너 북한과 비즈니스하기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 출간 예정입니다. 이 책은 지금까지 북한을 정치적으로 보아왔던 것, 거시경제적으로 보아왔던 것에 비해서 저는 제가 썼던 무역의 노포상 무작정 따르기, 글로벌 경제, 해외무역 첫걸음처럼 북한과의 교역은 무역의 연장선상이다 라는 관점에서 새롭게 해석한 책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